쌤은 경우에 따라 가지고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을 미리 읽고 가는 경우도 있어. 이게 이제 시간이 줄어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션을 하나만 받고 출동하는 게 아니고 미션을 한 두 개 정도까지 받고 출동을 하는 거야.
비밀이지.
얘들아 안녕. 야, 드디어, 와, 이것도 좀 길었는데 드디어 쌤이 1인칭 시점 만점 강사의 1인칭 시점의 Part 7의 3중 지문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 쌤이 어떻게 푸는지 먼저 보여주고 난 다음에 삼중지문 관련돼가지고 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쌤은 어떤 시선으로 또 어떤 식으로 좀 표시를 하면서 푸는지 뭐 이런 걸 좀 보여주려고 하거든. 오늘 진짜 생각보다 중요한 꿀팁 많이 나갈 거라고 쌤 생각하고 있으니까 먼저 쌤 푸는 거 구경하고 영상 끝까지 보고 꿀팁 다 챙겨갔으면 좋겠어. 그럼 일단 바로 시작하자.
비밀이지.
끝!
비밀이디.
자, 그러면 봐봐. 이건 너무 재밌단 말이야. 이게 삼중지문이, 쌤이 삼중지문 문제 풀 때 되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또 설명하려고 하네. <laughs> 근데 궁금할 거 아니야. 표가 들어가 있으면은 쌤은 표를 꼭 무조건 보거든. 이거는 그냥 무조건 내 연계 문제로 낼 거니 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지금 6월 28일, 뭐 6월 30일, 7월 2일, 7월 4일 날짜 들어가 있고 location 들어가 있고 venue라고 해서 장소 들어가 있거나 해서 어차피 이런 거는 대부분 고유명사로 들어가 있을 거니까 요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아, 이건 날짜고 이거는 위치고 이거는 venue구나 하고 눈에 조금만 익혀두는 거야. 그리고 시작할 건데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볼 건데 쌤은 경우에 따라 가지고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을 미리 읽고 가는 경우도 있어. 이게 이제 시간이 줄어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미션을 하나만 받고 출동하는 게 아니고 미션을 한 두 개 정도까지 받고 출동을 하는 거야. 나중에 뭐 900 이상 내가 진짜 950점 고득점을 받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게 자동으로 갑갑해가지고 자기가 그렇게 하게 될 거야. 나 미션 두 개 정도 기억할 수 있다 하는 친구들은 그런 꿀팁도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 어쨌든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쌤이 좀 잘 보이게 형광펜으로 표시해 줄게. 요게 지금 고유 명사, 사람 이름으로 들어가 있잖아. 그럼 이걸 먼저 찾아줘야 돼. 얘가 키워드거든. 그래서 이거랑 관련돼서 이 사람이랑 관련돼서 언급된 게 뭐야 라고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 지문으로 가서 눈 크게 뜨고 빠르게 보다가 여기에 퉁 걸리게 되는 거지. 그리고 요 정도는 좀 읽어줘도 괜찮아. 어떤 내용인지는 알고 시작하는 게 좋으니까. 그럼 이제 그냥 읽는 거야. 아, 무슨 베이징 서커스가 되게 다양한 뭐 이런 걸 포함하고 있는데 뭐 공중그네 뭐 trapeze 이런 거는 몰라도 아무 상관없어. 근데 공중그네라는 뜻인데 공중그네 아티스트에서부터 쿵푸 마스터까지 뭐 이런 게 있대. 너무 재밌겠지? 굉장히 주요한 퍼포머들은 되게 수련을 많이 했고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one of the most widely known and highly respected performers라고 해서 그 국가에서, 지금 어딘데? 베이징이잖아. 그럼 China잖아. 그래서 아, 그 국가에서 아까 China 여기에서 굉장히 뭐 이러이러한 사람 중에 한 명이다. 그러니까 아 하고 정답을 고르는 거야. 이 미션에 들어가 있는 키워드를 본문에서 찾으면 그 근처 정답 있고 어느 정도 paraphrasing이 된다는 믿음이 있어야 돼. 그 믿음 없으면 눈이 동공지진 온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를 봤을 때 이거랑 관련된 게 뭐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를 표현하자면 여기서는 upcoming tour거든. 그러니까 여기 지금 Circus of Beijing라고 들어가 있는 거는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키워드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워. 그래서 이제 upcoming tour, 다가오는 투어가 있을까 보네. 그럼 다가오는 투어를 집중적으로 볼 건데 역시나 upcoming UK tour라고 여기 딱 들어가 있잖아. 멀리 안 갔어. 멀리 가지도 못하고 여기서 바로 단서가 나올 거란 얘기다.
보통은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 두 번째 지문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여기 193번에서 recognized가 여기 들어가 있잖아. 그럼 봐봐, 쌤 표시 한번 해볼게. 동의어 문제다라고 해서 recognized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 그냥 여기서 1번, 2번 나오고 여기서 3번이 나오겠구나라고 좀 분류를 해줄 수 있게 되는 거야. 좀 끊어갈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단서로 가져갔으면 좋겠어. 만약에 이거 동의어 문제 없었다 그럼 여기에 아마 두 번째 문제의 정답 단서를 넣어놨을 거야. 그럼 시선 찾는 게 훨씬 좀 빨라지거든. 어쨌든 6월 17일에서 6월 27일. 그럼 쌤은 머릿속으로 어, 잠시 아까 날짜 봤는데 하면서 여기를 한번 찍어. 여기 한번 찍었는데 6월 17일, 6월 27일이 없지? 그럼 이건 별로 중요한 정보 아니야. Will be directed by the organizers, 뭐 chief artistic coordinator 하고 사람 이름 들어갔고 and accompanied by 몽골 composer라고 해서 몽골인 작곡가인 타마르 알타사라는 사람의 뭐 이런 걸로 진행될 거다. 그걸 읽고 지금 보는 거야. 뭐 원래 스케줄 된 것보다 일주일 늦게 시작할 거다. 그런 이야기 안 들어가 있고 120개의 도시를 간다. UK 가는 건 알겠지만 몇 개 도시 간다 이런 이야기는 들어가 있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긁어봐도 120이라는 숫자가 눈에 안 들어와. 그 다음에 핀란드랑 페루는 여기 밑에 있는 정보거든, 지금. 대충 읽어보면은 이 다가오는 투어랑 관련된 거 아니잖아. 단락으로 분류가 지금 돼 있잖아. 이거 아닌 거지. 요거지. 자, 그것은 Mongolian composer에 의해서. 여기 아까 읽었던 부분이 있었으니까 정답 고르고 빠르게 recognized라고 들어가는 동의어 문제를 풀어줄 거야. 굉장히 뭐 most notably 하게 이 리오라는 사람은 recognized for his breathtaking, 숨이 멎을 듯한 너무나도 멋진 레이저랑 light show. 그걸로 그럼 이 사람은 되게 인정받는 거야. recognized랑 같은 말로 갈 수 있는 거는 honored라고 갈 수 있는 거지. illustrate 뭐 알려주는 거, 뭐 보여주다 아니면은 뭐 삽화 그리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보통 동사로 들어갔을 때는 뭔가를 보여주는 거. outline은 개요를 서술하다, 쓰다의 개념을 가는 거고 feature이라고 들어가면 뭐 특징을 알려주다, 뭐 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가는 거라서 전혀 어울리지 않아. 그러니까 어떤 공적인 인정을 받고 공로를 인정받다라고 들어갈 때는 honored 그리고 recognized 이런 건 단어 공부가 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쌤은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한다면 어, 이거 봐라. 아, 지금 문제 이렇게 배분했다고? 지금 내가 다섯 개 중에 세 개나 풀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안 건들고 여기서 지금 세 문제나 계산했다고? 그럼 얘네들이 생각보다 조금 비중이 작겠네? 라는 거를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가는 거야. 그럼 이제 문제이 이제 어떻게 긴장을 또 하게 된다면 이 191번, 192번, 193번에서 연계 문제가 하나도 안 나왔지? 그럼 요 두 개가 연계겠구나. 왜냐면 지금 두 문단이나 남아있는 상태고 연계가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요거 연계겠구나. 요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맨땅에 헤딩하면 안 된다고. 이 토익의 성격을 알고 그걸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접근을 하자라는 거야. 삼중지문 문제 풀 때. 그럼 봐봐. 쌤, 이 지금 재밌는 거 나온다. 이 사람이 그 magazine article에 있어서 지금 어쨌든 뭘, 누구를 읽었냐.
라는 내용으로 들어가 있거든. 근데 얘를 먼저 찾으려고 두 번째 지문을 봤더니 장리우라는 사람 이름만 있지 도날드슨이라는 사람 이름이 안 보이는 거야. 과감하게 빨리 여기로 넘어왔더니 여기 도날드슨 from I to you니까. 그럼 나는 일단은 세 번째 단락을 같이 봐줘야 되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선택지 A, B, C, D 봐봐봐. 이거를 찾아야 돼. 이거 전부 사람 이름이다, 얘가. 근데 이 사람 이름이 여기를 표를 봤더니 표에는 사람 이름이 없어요. 아까 여기서 사람 이름이 되게 많이 나왔었던 거 기억하나? 내가 다른 색깔 형광펜으로 표시해줄게. 자, 예를 들면 지금 첫 번째 양이라고 들어가 있는 게 여기 있지. 그 쌤이 아까 세모로 표시했어. 쌤은 그냥 그렇게 뭐 네모라던가 세모라던가 이런 걸로 내 나름대로 표시를 많이 해. 그 다음에 T, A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G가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L 여기 있었잖아. 그럼 여기를 읽어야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연관된 거. 그래서 첫 번째, 세 번째 연계 문제구나 라는 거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 그렇잖아. 질문에 들어가 있는 주체는 세 번째 단락에 들어가 있는 거고 선택지 A, B, C, D에 들어가 있는 정보는 첫 번째 단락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연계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 그래가지고 아까 막 읽다가 보니까 잠시만 이렇게 해서 첫 번째부터 읽기 시작했지. 첫 문단을 읽으면 좋으니까. 근데 여기에 Thorpe City Park라고 딱 들어오면서 쌤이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 나는 표를 미리 읽어놨기 때문에 이게 연계 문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표를 미리 읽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라는 거야, 이게. 이건 좀 이따 풀게. 잡아두고 계속 가다가 보니까 여기에 Amazing Laser Show 들어가 있지? 자, 레이저 쇼 우리 아까 여기서 읽었었단 말이야. Recognized 문제 풀면서. 그래서 정답 고르고 넘어가. 넘어갔더니 이 사람 뭐 그 workplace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하는 거 보러 가자라고 했으니까 여기 나는 미리 봐놨었고 맨체스터라고 해가지고 두 번째, 세 번째 관련돼 있는 연계 문제를 풀고 넘어가는 거야. 이게 삼중지문이야, 얘들아. 그래서 삼중지문 문제를 풀 때는 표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표를 먼저 보자. 알겠지? 이게 뭐 송장이든 테이블이든 뭐든지 간에 글로 쫙 들어간 게 아니라 뭐 약간 뭐 도표 느낌 들어가 있다. 그럼 얘 먼저 봐. 그 다음에 실력에 따라서 미션을 두 개 정도 나는 기억할 수 있다 싶으면 두 개 먼저 보고 올라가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동의어 문제 굉장히 눈에 크게 띄어져 있으면 시험장에서 바로 네모 표시하고 전체 보면서 바로 문제 푸는 거 속도 빠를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삼중지문은 진짜 연계 문제가 자기 마음대로 들어가. 어쩔 때는 여기서 갑자기 첫 번째, 두 번째 연계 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여기서 갑자기 첫 번째, 세 번째가 나올 수도 있어. 마지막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다 봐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올 때도 있어. 이건 정말 rare하긴 하지만 이런 경우도 분명히 본 적이 있다. 그래서 삼중지문은 연계 문제가 어디 나올지 예측하는 건 어려우나 그래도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두 개는 기본적으로 나온다. 두 문제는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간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면 좋겠어.
이렇게 고체 형광펜은 써도 괜찮긴 해. 이걸 쓴다고 해서 감독관님의 제지를 받은 적은 없어. 다만 고체가 아니면 소리가 되게 시끄러울 수 있거든. 얘는 소리가 거의 없잖아. 그래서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혹시나 감독관님이 이걸 보고 너무 휘황찬란한 색깔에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고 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좀 안 좋을 것 같고 내 페이스가 좀 깨질 것 같다. 그럼 쓰지 마. 쓰지 말고 쌤이 아까 문제 풀었던 것처럼 펜으로 세모 표시든 네모 표시든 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비밀이디.
얘들아, 그래서 쌤이 사실 이걸 이렇게까지 길게 끌고 갈 프로젝트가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근데 쌤은 도대체 문제 어떻게 풀어요? 쌤 눈을 빌려주세요. 서아쌤의 생각이 궁금해요. 라는 거 그 댓글 하나에서 시작을 한 거거든. Part 5, 6, 7까지 사실 일일이 해석해 준 거 없어. 그냥 아, 쌤은 이렇게 본디, 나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순서로 본디, 이 과정만 설명을 해준 건데 이게 실제로도 있는 교수법이긴 해. 그래서 이게 너네한테 진짜 도움 많이 됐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면은 앞으로 쌤이 계속해서 기획하고 영상 만들고 제작하고 많이 많이 알려주는 걸로 할게. 자, 그러면 쌤의 시선 다 가져갔으니까 우리 별님이들도 어떻게 푸는지 익혀가지고 대박 한번 나보자. 토익 화이팅! 그럼 쌤은 다음 시간에 또 인사할게. 안녕!